그분의 말에 의하면 내가 영적인 사람이고 무속인보다 내가 더 세. 야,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
내가 되게 영적인 사람이라 웬만한 무당이 저 못 봐요. 제가 더 잘 봐요.
자, 어떻게 보십니까?
김건희 씨를 보시면 누가 봐도 무당이에요. 이거는 저희 무속인들 사이에서는 딱 보면은 웬만한 사람들 보는 것보다 저분 보면 기가 빨려요. 기가 빨려서 보기가 힘들 정도로 너무 힘들고 저분은 누가 봐도 무당 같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
근데 상당히 말이죠. 궁금한 게 이게 그죠? 뭐 주술적이라는 그런 얘기들 해요. 그래서 실제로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왕자를 그죠 써와가지고 대통령이 되기도 했잖아요. 이런 것들도 정말 영향이 있었던 걸까요?
그거는 쉽게 말해서 주술이죠, 주술. 근데 이렇게 왕 적는다고 해서 내려왔잖아요.
됐잖아요.
<laughs> 주술이지만 그걸 제대로 못 풀었다 이 느낌이 들거든요.
아니, 그래서 저도 그게 된다 그러면 그죠. 저도 지금보다는 좀 돈 좀 잘 벌게 여기다 유재석이라고 좀 써주면.
<laughs>